은혜로운 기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은 누가 내 꿈을 이루어줄까? 누가 내 꿈을 이루어줄까? 이 제목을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의 꿈이다 하시고 주신 것이 있으세요. 내 교회를 내 몸과 같이 여겨라. 그래서 내가 가고자 하는 데에 함께 가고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함께 말하자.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교회를 이루어 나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교회는 주님의 몸이다 라고 하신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 생각해 봤어요. 사람의 몸으로서 사람의 몸으로 바꾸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몸을 이루고 산다 할 때는 우리는요, 머리와 몸이 따로 놀 수가 없어요. 그렇죠? 건강한 정신, 건강한 몸일 때는 머리와 몸이 하나가 되어서 움직입니다. 만약에 머리와 몸이 따로 움직인다면, 따로 논다면 그것이 우리에게는 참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큰 어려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몸이다, 건강한 정신을 가졌다 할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우리의 몸이 하나가 되어서 움직이는 거예요. 내가 오늘 저곳에 가서 저 일을 하겠다. 내가 내일 이곳에 가서 이 일을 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우리의 몸이 그대로 움직여줘야 돼요. 몸이 따라가서 그곳에 가야 하고 그 일을 이루도록 움직여줘야 합니다. 저는 이 생각을 교회와 함께 해봤어요. 주님께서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그 몸을 이루는 지체가 되었다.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는 주님만이 머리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을 이루고 있는 한 형제요 자매들로 가족들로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머리 되신 주님이 생각하시는 것을 우리가 그 주님의 머리 되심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따라가야 돼요.
주님이 하시겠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루도록 움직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몸과 건강한 정신을 가진 교회로 우리는 살아내야 하는 거예요. 아, 그렇다면 우리 주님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주님의 마음에는 어떠한 마음, 주님의 몸된 교회 지체들을 향한 마음을 갖고 계실까요? 그 생각을 우리가 알아야 주님의 몸으로서 손과 발이 움직이고 따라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내 생각이 이렇다, 너희를 향한 내 마음이 이렇다, 저희에게 그 마음을 우리에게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고 계신 거예요. 그것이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 말씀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사실 제가 우리 주님의 한빛교회에 오는 날부터 지금까지 줄기차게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살아내고자 애썼던 말씀이에요. 사실은 오는 날부터 제가 마음을 먹고 사랑하자라고 한 것은 아닙니다. 오랜 동안 하나님께서 저에게 훈련을 시키시면서 제 마음 가운데 이제 너는 내 앞에 올 때까지 사랑만 하다 와라, 그러한 마음에 감동도 주시고 오랫동안 기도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일한 메시지를 저에게 계속해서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 섬기면서 주님 사랑하고 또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 사랑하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에 계속해서 생각을 해왔었던 거죠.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에 왔을 땐 많은 아픔들이 있었습니다. 서로 받은 상처가 너무 많아서 우리 각자가 사실 다른 사람을 돌아볼 만한 여유가 서로 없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그 상처를 싸매고 아픔을 치유하고자 지금까지 서로 부대끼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짧은 시간이지만 많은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서로 뒹굴고 부대끼면서 살다 보니까 이제 정이 든 것 같아요. 정든 것 같아요. 더 가까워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이 정말 제 가족이다 하는 마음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교회에 올 때마다 평일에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이젠 좋아요. 마음이 편안해요. 좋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에게 사랑하라 하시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만나게 하셨어요. 지금 이천십구 년 이 시기에 바로 이곳 산호세 지역에 이 교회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여러분께서 스스로 의지가 있으셔서 이곳에 계셔서 함께 만났다, 그런 생각들을 지금까지 제가 증거하는 말씀들을 계속해서 들으셨다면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생각 안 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죠? 함께 살게 하셨죠? 가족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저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 앞에서 지금도 순간순간마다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저 나름대로 열심히 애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하셨어요. 저만 여러분을 사랑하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도 저를 사랑하고자 애쓰셔야 합니다. 미워도 예뻐해 주려고 노력하시고, 안 맞아도 어떻게든 맞춰보려고 서로 부대끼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가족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왼수 같은 아내고 남편이고 자식이어도 우리는 서로 어찌 하겠습니까? 같이 가족으로 사는 거죠. 여러분, 자녀를 키우다 보면 아내도 그렇고요. 예, 저도 아내 사랑해서 결혼했거든요. 많이 좋아했어요. 아이들 태어나고 나서 너무 좋았어요. 사랑스러웠어요. 그런데 여러분, 살다 보니까 마음이 안 맞을 때도 있고 부대낄 때도 있고, 자식들을 보면서 하, 우리 자식들 만나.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떤 생각하냐면, 한두 살 먹었을 때, 저지, 그거 젖살이 한참 올랐을 때, 아주 그냥 예쁠 때, 그때 생각하면서 그때 사춘기 시대를, 시기, 시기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랬지, 이렇게 예뻤지 하면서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렇게 살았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것은요, 어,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억지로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사랑하고자 우리가 애쓰고 서로 잘 살고자 애써야 하는 거예요. 사랑은 그러합니다. 여기서 오랜 세월을 사신 분들은 아마도 어쨌든 사랑하고자 애쓰고 서로 잘 살고자 애쓰면서 살아오지, 살아오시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길지 않은 인생을 살았지만 저희 가족이 항상 사랑하고 항상 화평하지만은 않았어요. 나누어짐도 있었고 서로 다른 것을 본 적도 있었고, 그렇게 우리가 함께 살 수 있을까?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심각한 고민에 빠진 적도 있습니다. 그것이 누구의 잘못이든 그 아픔은 가족 모두가 겪는 거예요. 그 당사자만 겪지 않습니다. 가족 모두가 겪습니다. 그것을 인생의 여정 가운데 크고 작은 어려움으로 조금씩은 맛보시고 지나왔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와 같은 과정이 사실은 우리 교회 가운데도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함께 모여 산다는 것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우리는 지금까지 지나왔고 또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꿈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일까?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이루면서 우리의 아픔도 치유하고 또 우리가 더 하나님과 함께 기쁨으로 힘있게 잘 살아가자. 이제는 우리가 그러한 꿈도 함께 꾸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완전한 치유는 사실은 주님 앞에 갔을 때 천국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땅 위에서는 완전한 교회를 우리는 꿈꾸지 말아야 합니다. 완전할 수가 없어요. 주님의 뜻에 우리가 따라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온전하다 그렇게 인정하심은 있으십니다. 그러나 완전할 수는 없어요. 우리의 죄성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뜻에 따르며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꿈을 계속해서 가지고 살아가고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온전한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온전히 치유되지 않은 상황 가운데 있었을 때도 우리가 앞날의 소망을 가지고 힘있게 전진하며 살지 않습니까? 절망이 있어도 앞에 희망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히려 나에게 이런 아픔이 있다, 아직도 나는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다 하면서 앞날의 즐거움을 내다보지 못하고 그 자리에 계속해서 우리가 머물러 있다면 우리에게는 더 아프고 지친 삶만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서로 정도 들었고 서로 사랑해야지 하는 그 추스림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지 그 마음을 갖고 있고 화평하고 화목을 이루는 만큼 좋은 것이 없구나, 우리는 그러한 같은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이제는 우리가 좋은 꿈을 꾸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앞날에 대한 희망을 갖고 우리가 그 희망을 생각하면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힘있게 전진해서 이제는 우리 모두가 이 자리는 더 이상 슬픔의 자리가 아니다. 이제 이 자리는 희망의 자리의 시작이다. 우리가 그 희망을 생각하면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계속해서 즐거움이 있다 하는 그 자리로 우리가 바꾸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과 마음이 하나가 되자 이것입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따라가자. 그러면 그것이 건강한 몸을 이루는 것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 건강한 마음을 갖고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겠다 하는 꿈을 저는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마음을 알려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생각하면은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저는 이렇게 생각하게 됐어요. 내가 받은 이 기쁨, 내가 받은 이 능력을 아직도 알지 못하고 받지 못한 자녀들에게 땅끝까지 전하자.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함을 이루자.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꿈이다. 이것이 바로 내 꿈이다 하시고 주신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풍성하게 깨닫고 누려왔습니다. 여러분, 제자의 사명이 무엇인가요? 성도의 사명이 무엇일까요? 과연 자여, 자녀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자녀됨의 권세가 무엇이고 제자됨으로 살아가는 사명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성도의 그 특권이 무엇인지를 지금까지 우리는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눠왔습니다. 여러분, 그 제자의 사명, 성도의 사명, 그리고 자녀의 사명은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단 한 가지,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내가 다른 자녀들도 사랑한다. 그런데 그 자녀들이 나를 아직 알지 못한다. 그러니 누가 내 꿈을 이루어줄까? 그렇게 우리 각자에게 묻고 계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한빛교회는 제가 하겠습니다. 저희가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꿈을 이루어드리고 주님의 마음이 되어서 그 주님의 마음을 따라 움직이는 생명력 있고 힘이 넘치는 주님의 한빛교회를 이제는 우리가 함께 이루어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하나님의 꿈이 제 꿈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제 마음이 되었습니다. 따라가고 싶습니다. 주님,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 그렇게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올려드리는 것, 우리는 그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꿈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셔야 이룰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꿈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우리에게는 많은 어려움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먼저 하나가 되는 것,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땅끝까지 예수님의 제자를 삼으러 가겠습니다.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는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뜨겁게 뜨겁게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제자를, 제자를 삼아 계속해서 제자 되어서 제자를 삼겠습니다 하는 마음의 소원을 품고 갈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지체하실 이유가 전혀 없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맞는 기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저는 여러분과 이 꿈을 함께 이루어 나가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서로 사랑하라, 너희끼리 즐거운 것을 먹고 나누어라, 그런 사랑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무 소망 없이 하루하루 절망 가운데 살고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먼저 찾은 것이 전혀 아니죠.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을 먼저 찾아갈 수 있는 자는 한 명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 가운데 다 죽어 있었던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의 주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나는 주님 같은 거 몰라. 믿을 필요도 없어. 그런 이름 나한테 얘기하지도 마. 여러분, 우리는 각자는 그런 자리에 있었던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만져주셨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우리의 외롭고 슬픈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계속해서 지금도 변화시켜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변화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주님을 우리가 올려다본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바라보며 전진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 달리심이 나를 사랑하심이구나, 그거 깨닫고 우리는 믿게 된 것이고, 계속해서 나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보며 우리는 지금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처럼 사랑하라 하십니다. 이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하시면은 교회 안에서 이것처럼 용서하고 참아주고 먼저 다가가고 손을 내밀어서 화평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이것을 이것처럼 너희가 먼저 찾아가라. 가라. 주저 말고 그들에게 찾아가라. 그렇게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야 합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녀들이 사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가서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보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그 자녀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알게 하고 믿음을 갖도록 우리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그 말씀에 순종하여 서로 사랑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기를 바라고 이 말씀을 이루는 통로가 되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시고, 이 말씀을 이루는 풍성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주님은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바라고 바라고 바라심으로 우리와 함께 살고 계십니다. 누가 내 꿈을 이루어줄까라고 하실 때 제가 여기 있습니다. 손 들고 나아가고 주님 앞에 이제는 힘있게 함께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 오늘 각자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마음 가운데